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좀 색다른 동영상 한번 올려볼게요. 이게 지금 제가 몇 달 전에 좀 운동 나갔다가 그 저기 뭐야 이게 쓰레기장에서 주운 거예요. 아, 쓰레기장에서 이게 뭐 좀 연장통 같은 거 버리시면서 못 쓰는 거랑 버리면서 이렇게 버리고 갔더라고요. 그 이사하시면서 버리고 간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도 이런 실수 할 수 있어요. 이게 예전에는 은값이 싸가지고 이게 사용하다가 안 쓰면은 은은 까매져요. 이것도 지금 제가 닦은 거예요. 닦아서 이렇게 됐는데 원래 까매요. 그러니까 수저를 사용해서 어느 정도 까매져요. 근데 이게 돈이 되더라고요. 몰랐는데 저도 그냥 주워 와가지고 혹시나 해가지고 그냥 이게 닦아봤는데 닦을 필요도 없대요. 이거 지금 제가 여러분 주변에 보면 그 뭐 금리빨 삽니다, 은수저 삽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길거리에 이렇게 펼쳐놓고 이게 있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혹시나 해가지고 물어봤어요. 이거 수저 하나 있는데 얼마니까는 이게 7만 원이래요. 이게 7만 원. 그러니까 닦을 필요도 없대요. 그냥 까만 거 그냥 어차피 이 사람들은 녹여서 이렇게 다시 이게 재생하는 거라서 뭐 닦고 할 필요도 없대요. 그냥 갖고 오기만 하면 된대요. 근데 이게 지금 어르신들이 좀 오래된 분들은 하나씩 다 있을 거야 아마요. 근데 이제 관리 안 하면 이게 까매, 이게 아예 시커매가지고 사용도 못하기 때문에 이사할 때 많이들 버려요. 예, 근데 절대 버리시지 마시고, 그리고 버려져 있어도 잘 주워가지도 않아요. 이게 지금 그냥 파주시는 분들은 그냥 무게로 이게 좀 이렇게 눈에 잘 띄지 않아서인지 몰라도 그 잘 주워가지도 않고 저 그냥 눈에 잘 띄는 데 있었는데 아무도 안 주워간 거 제가 주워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 한번 주변에 있으면은, 예, 한번 잘 가져다가, 예, 파셔도 돈이 많이 남아요. 근데 저는 그것보다도 실수하지 마세요. 가지고 있는 거 그냥 지저분하고 절대 버리고 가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한번 매입하는 것도 있으니까는, 예, 그런 데 갖다 주시고, 예, 뭐 어느 정도 값어치가 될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한번 꼭 참고하시고 절대 집에 이렇게 굴러다니는 수저 절대 버리시면 안 돼요. 이게 굴러다니는 수저가 은수저예요, 은수저. 예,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